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뭐든 설명해주는 남자 김루윈 반갑습니다. 오늘은 십오 점 이 씨 일 티어 덱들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번 패치 버전이 아칼리를 중심으로 돌아갔다면 이번 패치 버전은 명백히 우디르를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재밌는 게 거인화 우디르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먼저 빠르게 퍼졌고 다른 나라가 이제서야 따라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해외 같은 경우에는 픽률이 영 점 오를 이제야 넘겼고요. 평균 등수는 사 점 삼구인데 반해서 필터를 우리나라만으로 바꿔보면 픽률이 일 점 오이에 평균 등수가 사 점 이팔입니다. 픽률이 일 가까이 상승을 했는데 평균 등수는 해외보다 우리나라가 높습니다. 이거는 김루윈 유튜브에 영향이 좀 있나? 라는 느낌이 있을 정도로 한국 서버가 더 많이 하고 더 잘 다루고 있습니다. 재밌는 부분이죠. 그로 인해서 통계적으로만 봐도 메타는 아칼리 때보다 더 심각해진 상황이고요. 두 칸을 잡아먹긴 하지만 삼 코 이성이 사 코 이성의 스펙을 상회한다. 이 부분 때문에 그래서 그 덱 외함? 이라는 질문에 대답하지 못하는 모든 덱은 사장되고 말았습니다. 이 스테이지부터 빌드업을 세게 가져갈 수 있다거나 구천초화 같은 걸로 과성장을 하거나 뒷라인을 타격할 수 있는 조합이 아니라면 모조리 죽어버리고 말았는데요. 그래서 정답지에 있는 덱들 일부분만 사용할 수 있고 나머지 덱은 못 사용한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가장 먼저 거인화 우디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메인 탱커는 우디르, 메인 딜러는 애쉬고요. 비에고나 갱플랭크에 리신이 쓸 템을 넣었다가 리신이 나온다면 그 템을 이런 식으로 옮겨줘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간혹 비에고에 템을 넣으라는 분들이 있는데 비에고에 템을 넣는 건 비효율적이다라는 결론이 나와 있어요. 운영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요새는 거인화 우디르가 한 판에 보통 두 명, 많으면 세네 명까지도 존재하기 때문에 내가 체력적인 여유가 있다면 우디르 이성과 애쉬 일성을 가지고 애쉬 이성을 리신을 서치하면서 같이 찾아준다 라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팔 레벨 리롤을 충분히 돌려서 애쉬 이성과 리신 일성까지 찾아준다 라는 운영법이 존재합니다. 두 운영법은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해주시면 되는데 우디르 이성의 탱킹력이 너무나도 무식해가지고 애쉬 일성으로도 구렙이 충분히 밀린다는 점 알고 플레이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디르는 삼신기의 차이가 정말 큰 챔피언인데요. 가고일 스테락 거인의 결의를 넣느냐 넣지 못하냐 차이로 평균 등수가 영 점 오 이상 차이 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되게 곡궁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가고일이나 스테락까지는 쉽게 만들어도 거인의 결의를 못 만드는 케이스들이 좀 존재하는데 아예 곡궁이 많을 때 이 덱을 선택을 하거나 나중에 집어와서 넣어준다는 느낌으로 가져가셔도 괜찮습니다. 일단은 우디르 이성의 말도 안 되는 스펙에 기대서 플레이를 하다가 차근차근 바꿔준다는 방향으로 가시면 되고요. 간혹 수은은 어떻냐라는 얘기가 있는데 그냥 탱템을 넣는 게 일반적으로 더 낫습니다.
애쉬의 삼신기는 구인수 크라켄은 기본으로 들어가고 총검을 가장 많이 넣는 편이고요. 지팡이와 대검 소모를 마총검으로 하는 게 무난하지만 대검을 스테락에 써가지고 대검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크라켄이나 구인수를 하나 더 만들거나 최후의 속삭임이나 레드를 만들어서 유틸을 챙겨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유물 아이템으로는 명멸검, 이거 하나 있으면 말도 안 되는 파괴력을 내주고요. 그나마 사용할 수 있는 게 생선대가리, 반짝이는 것들을 통해서 도박꾼의 칼날을 먹어서 돈을 불리는 방법도 존재합니다. 찬란한 아이템으로는 찬 구인수가 찬 크라켄보다 더 효율적이라고 나오고, 그 이유는 애쉬한테 공격속도 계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공속이 높으면 높을수록 애쉬의 딜이 세게 나온다 라는 거 기억하고 찬템은 애쉬한테 넣어준다. 특히나 우디르한테 찬템을 넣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보다는 애쉬한테 찬 구인수를 넣는 게 좋다. 애쉬의 파워업으로는 현재는 그림자 분신이 가장 좋은 결과를 나타내주고 있고요. 그 다음은 탄막지옥이 디피에스는 가장 많이 올려주고 이중타격도 많이 사용되는 편입니다. 반각이 없더라도 몽둥이 찜질은 효율이 좀 낮은 편이고요. 천공관통을 통해서 아군의 딜을 같이 올려주거나 치감이 없을 땐 태양 숨결을 챙겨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맛 우디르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치감이나 반각이 동시에 없다면 이기기 힘들 수가 있어요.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사 스테이지를 기준으로 거인화의 확률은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나오는 편이고요. 간혹 이 스테이지부터 우디르의 파워업을 먹인 다음에 거인화 왜 안 나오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존재하는데 거인화는 삼 스테이지부터 그리고 육 렙을 찍어야 나옵니다. 이걸 알고 파워업을 넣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그 다음은 제이스 케이틀린입니다. 지금 보고 있는 배치는 요새 유행하는 중국식 배치예요. 상대 탱커들이 레오나하고 라칸을 둘러싸면서 여기가 비어요. 그래가지고 오른쪽으로 싸가지고 오른쪽 구석 먼저 잡고 왼쪽 구석도 잡는다 라는 느낌의 배치입니다. 양쪽 끝으로 몰아두는 배치 말고 이것도 알면 좋으실 것 같아서 가져왔고요. 메인 탱커는 레오나, 메인 딜러는 제이스하고 케이틀린입니다. 에이피템이 남는다면 서브 딜러로 유미를 쓰는 게 보통이에요. reroll은 칠 레벨에 하기 때문에 일곱 자리밖에 없어서 칠 레벨에는 코부코를 빼주시면 되고요. 이 덱이 우디르를 상대하기 괜찮은 게 케이틀린 애쉬보다 별수가 높다면 애쉬를 한 방에 터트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배치가 우디르한테 잘 통하는 편입니다. 우디르가 중앙 배치가 되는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중앙에 있는 우디르만 이렇게 레오나가 마크해주고 케이틀린이 구석을 쏘면은 웬만하면은 애쉬를 저격할 수 있어서 이 덱이 좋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이스의 삼신기는 피거스, 피바라기, 거결, 스테락 넣어주시면 되고, 피바라기 자리는 정손으로 대체가 가능하긴 합니다. 이미 유명하긴 하지만 제이스 삼성에 여명을 넣어주면 일 등 확률이 육십이 퍼센트입니다. 여명을 먹으면 무조건 이거 대깨 쳐주시면 되고요. 케이틀린의 삼신기는 가장 좋은 거는 쇼진, 인피, 주검이지만 이러면 이제 대검이 너무 많이 필요해요. 제이스의 삼신기까지 합치면은 대검이 여섯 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주검이 빠지고 타격대의 철퇴나 최후의 속삭임을 사용하는 편입니다. 간혹 이 덱을 할 때 구인수의 경로검을 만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덱은 구인수의 경로검이 너무너무 안 좋기 때문에 웬만하면 안 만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곡궁이 남는다면은 차라리 레드를 만들어서 쓰다가 유미한테 넘겨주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유물로는 마나자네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쉽게 얻을 수 있는 황징총을 통해서 템이 까다로운 제이스 케이틀린의 단점을 커버해주거나 저격수의 집중 같은 걸 사용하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제이스의 파워업으로는 웬만하면 우등생을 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등생 확률이 워낙 높기 때문에 웬만하면 나옵니다. 제이스의 우등생을 갖춰줬다면 케이틀린한테도 우등생을 넣어주면 괜찮은데요. 칠 렙 타이밍에 이겨서 라운드마다 경험치를 먹는 게 꽤나 쏠쏠합니다. 케이틀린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했다시피 우등생 넣어주면 좋은데 확률이 제이스보다 낮은 편이에요. 그리고 딜만 따진다면 그림자 분신이나 효율성, 정밀 같은 게 더 좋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먹게 된다면 굳이 reroll 돌려서 우등생을 찾기보다는 그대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오신동 유미입니다. 메인 탱커는 레오나, 메인 딜러는 유미고요. 말자는 서브 딜러라기보다는 모렐로하고 공허의 지팡이, 치감과 막각을 해결해주는 해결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템은 크산테한테 방템을 챙겨주면 좋은데, 유미는 스킬을 사용할수록 점점 강해지기 때문에 앞라인 튼튼하면 튼튼할수록 좋아요. 이 덱 같은 경우에는 유미의 true deal이 존재하기 때문에 내구력하고 물마방이 높은 우디를 뚫기에 적합하다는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reroll은 팔 레벨에 돌려주시면 되고, 레오나 이성하고 유미 이성을 최대한 찾아주시면 좋고, 레오나 이성보다 크산테 이성이 먼저 떴다면 크산테한테 삼 템 넣어주시고 메인 탱커로 사용하시면 되고, 레오나 이성이 먼저 뜨고 세라핀 일성이 떴다면 크산테를 내리고 오신동을 써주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삼방템이 들어간 레오나에 힐이 들어가는 게 크산테를 하나 올리는 것보다 효과적인 케이스가 많아요. 이 조합은 유미 아이템만 신경을 잘 써주면 되는데, 가장 좋은 건 복원, 대천사의 지팡이, 마법공학 총검이다 라는 얘기가 보통 나오고요. 대천사의 지팡이 자리에 타격대의 철퇴를 넣거나 아예 총검을 빼고 삼딜템을 넣는 경우도 있는데, 오신동이 아닌 상황에서 그냥 삼딜템을 넣으면 그렇게 효과적이진 않은 편입니다. 유물템은 많이들 아시는 마나잔에 넣으면 평균 등수가 말도 안 되고요. 일 등 확률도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여명제이스가 육십 퍼센트였던 거는 이제 삼성까지 조건이 들어가서 그런 거고, 이것도 말도 안 되는 수치입니다. 대천사가 있는 유미를 기준으로 탄막지옥이 제일 베스트고요. 대천사 대신에 다른 딜템이 들어간 상황이라면 초천제가 좀 더 좋습니다. 심지어 다음 패치 때 초천제는 너프될 예정이에요. 스펙 자체는 초천제가 좀 더 좋다. 우등생 같은 경우에는 오 전투사관밖에 쓰지 않기 때문에 효율이 좀 떨어지는 편이고, 복원이 없을 때는 치명적 위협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레오나의 경우에는 요새 마법사라든가 맛유미전이라든가 애쉬라든가 다단히트가 많기 때문에 내성이 효과적인 상황으로 다시 변했고요. 다음 패치 버전 때 너프될 예정인 이 라운드 요것도 정말 좋고, 삼방템이 들어갔다면 탱커 개수를 쓸 수도 있고, 크산테하고 신체 바꾸기를 받아서 앞라인을 최대한 튼튼하게 해주는 방법도 존재합니다만, 이성의 삼방템 기준으로는 힐이 존재하기 때문에 자체 탱킹력을 최대화하는 게 제일 좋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 육마법사입니다. 신동과 같이 에이피 빌드업이기 때문에 각광을 받고 있죠.
팔 렙 단계에서는 그웬이 없는 케이스가 많은데 그래도 그웬의 템을 설계해줄 만한 게 그웬은 치감하고 막강만 넣으면 일을 잘하기 때문에 이 템을 럭스에 넣어주면 일을 괜찮게 하는 편입니다. 간혹 아리에 넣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리는 단독 딜이라서 치감 막강을 잘 못 묻혀요. 그래서 광역딜을 넣는 럭스한테 넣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팔 렙 단계에서 크산테를 쓰는 걸 보여드렸더니 크산테 이성이 찍힐 때까지 바닥을 긁으시는 분이 있던데 크산테를 쓰는 이유는 구렙을 빨리 가기 위해서 돈을 아끼기 위함이지 크산테를 넣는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마법사 같은 경우에는 팔 렙 단계에서 카르마하고 자르반만 있으면 우디를 이기는 게 힘든데 그웬이 등장을 하게 되면은 디피에스가 엄청나게 높아져가지고 거인화 우디를 상대로 화력적 우위를 가져올 수 있는 편입니다. 거기에 나중에는 브라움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수맹 그냥 브라움에 옮겨주시고요. 우디를 앞에 배치한 다음에 바로 날려버리면 거인화 우디를 상대로 아주 손쉽게 이길 수가 있습니다. 요거 알아두시면 좋다. 카르마의 삼신기 같은 경우에는 쇼진, 복원, 방파 이렇게 삼신기 웬만하면 넣어주는 게 좋아요. 요거하고 다른 거의 차이가 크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렇게 넣어주는 게 좋고 쇼진의 자리를 블루로 대체하는 건 괜찮습니다. 유물템으로는 마나자네가 정말 좋은 성적을 내고 있고 그림자 분신을 사용하는 케이스를 기준으로 죽은 불꽃 소나기도 괜찮은 성적을 내주는 편입니다. 역병의 보석이 좀 의외인데 전 사용해 본 적이 없어서 코멘트가 좀 어렵겠네요. 이 조합은 그엔템도 중요한 편인데 보통은 치감, 막각 같이 넣어주고 밤끝을 넣어서 신동의 말자 마냥 해결사처럼 사용을 하는데 딜도 잘 나오는 편입니다. 보시면 치감 막각 제외하고 딜템을 넣거나 뭐 총검을 넣거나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 덱의 평균 순위가 오르진 않은 편이에요. 유물템으로는 역시나 저지에 많이 사용되고 밤끝자리에 존야를 넣는 것도 가능합니다. 카르마의 파워업으로는 그림자 분신, 요술사, 효율성이 가장 많이 사용이 되고요. 역시나 치명타가 없다면 치명적 위협으로 스킬 치명을 챙겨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웬이 나온다면 그웬으로 파워업을 옮겨주는데 그 전까지는 자르반에 넣어주는 게 좋고요. 자르반 이성이 안 떴다면은 스웨인에 넣는 케이스도 존재하긴 합니다. 자르반은 자체 탱킹 스펙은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이 라운드가 항상 베스트로 꼽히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요새는 다다나이트가 많아서 내성 좋고 자체 탱킹 스펙이 약한 애들한테는 신체 바꾸기가 GOAT of GOAT입니다. 그웬의 파워업 같은 경우에는 다음에 바느질이 너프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바느질 구린 줄 알았는데 스킬을 세 번 이상 쓴다는 가정을 하면 괜찮은가 봅니다. 이거 외에 많은 분들은 퓨전춤을 베스트로 꼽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크루입니다. 놀랍게도 크루 같은 경우에는 모두 완성하게 되면 거인화 우디르보다 강력한 필드를 갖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괜찮은 reroll 증강을 먹었을 때 크루를 하는 거는 좋은 선택으로 현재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메인 탱커는 말파이트, 메인 딜러는 직스입니다. 서브 딜러로는 시빌이나 트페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고 서브탱으로 쉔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크루 reroll은 어떤 증강을 먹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긴 하는데 초반에 말파이트를 통해서 체력 관리를 좀 하면서 진행을 했다면 굳이 사십팔 reroll로 이자를 깨지 마시고 오십 킵으로 천천히 reroll 돌려서 말파이트 삼성 먼저 봐주시고요. 말파이트 삼성이 찍혔다면 여유가 되는 한도 내에서는 칠 렙까지 올려서 직스 삼성을 빠르게 봐주려고 노력하는 게 좋습니다. 그 와중에 쉔하고 시비르가 삼성이 찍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직스 삼성이 찍히면서 삼크루가 같이 터지는 게 일반적으로는 가장 좋고요. 여유가 없다면 육 렙 reroll을 치는 케이스가 좀 있는데 그런 상황이 안 나오도록 초반부터 설계하는 게 중요한 편입니다. 직스 같은 경우에는 구인수 대천사에다가 막각 넣는 게 베스트고요. 천공관통이 있다면 공허의 지팡이를 빼고 딴 걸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나중에 트페가 들어간다고 가정을 하면은 천공관통을 끝까지 쓰는 게 좋은데 천공관통 확률이 좀 낮다 보니까 막각을 설계해주는 쪽으로 플레이하는 게 좋은 편입니다. 직스의 유물로는 스태틱, 명멸검이 정말 좋은 성적을 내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도박꾼의 칼날이나 마법사의 최후도 괜찮은 효율을 보여주는 편입니다. 이 덱은 말파이트의 템이 좋아야 초반을 잘 넘길 수가 있는데요. 일단 가고일을 웬만하면 넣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스킬에 방어력 계수가 있기 때문에 덤불조끼가 정말 효과적입니다. 특히나 이런 평균 순위는 가시돋친 갑옷이라는 덤불조끼를 강화시켜주는 증강체와 같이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증강체가 나오면 먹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말파 영증입니다. 말파 영증이 나오면 크루 쪽으로 선택해갖고 이렇게 삼신기 넣어주면 된다. 말파이트 같은 경우에는 거물의 갑옷, 활력 증진의 펜던트, 불굴 같은 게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거물의 갑옷은 반짝이는 것들을 통해서 쉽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걸 챙겨주고 크루를 하면 좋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크루 같은 경우에는 말파이트의 파업을 넣는 게 거의 고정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시체 바꾸기를 통해서 말파이트하고 쉔의 탱킹력을 올려주는 방법이 있고, 아까 말했다시피 요새는 내성 정말 효과적이고요. 극초반부터 키운다면 극한의 활력이나 특이점도 사용이 가능하긴 한데 둘 다 다음 패치 버전에 버프를 먹어요. 그렇게까지 좋지 않기 때문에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전투가 길어지기 때문에 탱커 개수나 홀로서기 같은 거 먹어주면 좋습니다. 직스의 파워업으로는 일반적으로는 그림자 분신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요. 점증하는 분노나 이중타격도 사용이 가능하긴 한데 그림자 분신한테는 좀 못 미치는 느낌이고, 천공관통을 뽑아가지고 에이디하고 에이피 쪽 파쇄파열을 동시에 해결해주는 방법도 존재합니다. 그 다음은 봉몰더입니다. 메인 탱커는 니코, 메인 딜러는 스몰더고요. 삼 코 reroll이기 때문에 칠 레벨 reroll을 해서 니코하고 스몰더 삼성작 해주시면 됩니다. 다만 저 같은 경우 이 조합은 코멘트가 좀 힘든 게 스몰더가 일찍 나와서 키워본 기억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디테일을 잘 알진 못하고요. 과성장이라는 얘기를 했죠. 스몰더가 과성장을 하지 못하면 우디를 뚫지 못하기 때문에 이 다시 일부터 키우는 게 아니라면은 스몰더 가는 거는 비추천드립니다.
그럼 여기까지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지금 메타는 명백히 우디르를 뚫을 수 있냐 없냐 이거를 테스트받는 케이스가 많아서 그걸 중심으로 설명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hotfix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해외에서는 픽률이 낮다 보니까 관심도가 낮아요. 그래서 다음 패치 노트도 보면 직접적으로 애쉬를 죽이기보다는 구인수 쪽을 너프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주일 정도 이 메타가 유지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은 참 사기덱이 계속 나와가지고 어지럽네요. 이거를 뚫을 수 있는 걸 발견하게 되면 바로 여러분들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항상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